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코인 뉴스 팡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사일 비트코인 뉴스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도움이 되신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니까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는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어, 금일 먼저 비트코인에 대한 기술적 분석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트레이딩샷의 어, 암호화폐 분석가인 트레이딩샷의 분석인데요. 지금 이제 네 시간 봉으로 어, 비트코인 차트를 봤을 때 지금 이제 골든 크로스를 앞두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과거에 이천십구 년 이월에, 이월, 삼월에 나왔던 이 골든 크로스 패턴하고 지금 나오려고 하는 이 패턴이 비슷한 패턴으로 가고 있다라고 하는 분석입니다. 이제 네 시간 봉으로 본 거고요. 이 네 시간 봉 안에서는 지금 흐름이 이제 지금 이백 이엠에이, 이백 이동평균선과 그리고 오십이 평선 요 두 개가 지금 이제 겹쳐지는 부분인데요. 이 골든 크로스가 이천십구 년 삼월 정도에 이게 출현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가 가장 이제 바닥권이었고 이 바닥을 지나가는 그 지점이었죠. 그 이후부터 이제 급격한 상승세가 또 나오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형태, 이 형태가 이제 골든 크로스가 나오는, 어, 오십이 평선이 이백이 평선을 가로질러서 이걸 깨고 올라가는 요 형태가 지금 곧 이제 눈앞에 있을 것으로 지금 보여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흐름들은 굉장히 좋게 흘러가고 있어요. 흐름 자체는 비트코인의 흐름이 지금 그 아담과 이브 패턴이라고 해서 요 바닥에서 이렇게 한번 찍고 다시 되돌리는 이 반등, 이 급격하게 반등하는 요 패턴이 이제 아담 패턴이고, 요 이렇게 완만하게 굴곡을 그리면서 이렇게 상승하는 흐름을 이제 이브 패턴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담과 이브 패턴이라고 지금 이 두 가지 패턴이 나왔는데, 바닥에서 보통 되돌림을 줄 때 이런 패턴이 나오고요. 이 두 가지 패턴이 지금 다 나오면서, 어, 요게 완성이 되었는데, 추가적으로 이제 골든 크로스까지 나온다면 이 상승에 대한 확실한 이제 전환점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 확실히 좋겠죠. 그래서 지금 현재 차트를 한번 또 가져와 봤어요. 이거는 어제에서는 여기 그 이백이평선 이 부분을 이제 터치하고 이걸 뚫지 못했다가 다시 이걸 재돌파하는 흐름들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지금 흐름이 그래도 강하게 계속 이어지는 모습들이 나오고 있고요. 어, 지금 이백이평선도 이제 살짝 방향을 돌리고 있고 오십이평선은 확실하게 지금 방향이 돌아가고 있죠. 그래서 바닥에서 완만하게 지금 상승으로 방향 전환을 하고 있는 형태입니다. 만약 이 상태로 이제 상승이 어느 정도 지속이 된다면 지금 이백이평선과 오십이평선이 두 개가 이제 만나는 지점들, 아까 말한 골든 크로스가 발생될 가능성이 있어 보이죠. 근데 요 패턴이 이제 지속이 될지 아니면 가격이 폭락을 하면 이거는 또 물 건너 가는 거겠죠. 다시 또 이 흐름은 꺾여서 내려가거나 이백이평선도 살짝 이제 돌리면서 내려갈 가능성. 그래서 이게 골든 크로스가 계속 유지가 되려면 결국엔 가격이 위에서 이제 놀아야 됩니다. 이 아래로 내려오면 다시 또 그 확률이 또 낮아지는 거죠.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격도가 좀 있습니다. 아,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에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최소, 어, 한 일, 이 주 이상은 걸릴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 거리가 좁혀지려면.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염두에 두시고 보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알에스아이는 전체적으로 과매수 국면 쪽에 조금 더 가깝고 있어요. 네 시간 봉으로 봤을 때요. 그래서, 어, 이 형태에서 단기적으로 이제 뭐 조정이 나올 수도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단기적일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좀 그 준비를 하시고 있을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웨슬라드라는 이제 닉네임을 쓰는 암호화폐 분석가의 분석도 있습니다. 이분의 이제 분석은 이분도 똑같아요. 아담과 이브 패턴을 똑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대부분 기술적 분석가들은 이 아담과 이브 요 패턴을 지금 주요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가고 있죠. 근데 이게 완벽하게 이제 완성되는 부분은 만 천오십사 달러 선, 요 선 정도 오면 이제 완벽하게 그 패턴이 뭐 완성이 되고, 여기에서 한 번 더 다시 잠깐 조정을 보여서 buyback zone 이쪽에 구천팔백 달러 선으로 다시 회귀하는 요런 패턴이 나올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고, 회귀를 한 다음에 다시 반등을 해서 위로 뚫고 올라가는 만 천오십사 달러를 뚫고 여기 저항선을 뚫고 올라가는 패턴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다시 만 천사백 달러 선을 찍고 최종점이 만 삼천오백오십칠 달러까지 상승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바닥 패턴이 확인이 되고 이제 상승을 한다면 확실한 이제 패턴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는 거고요. 어, 근데 이 완성되는 패턴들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그 중요한 이 저항선을 뚫었다고 하기에는 좀 확실하진 않으니까요. 조금 더 흐름 완벽하게 지켜본 다음에 봐도 늦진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제 거래량이 그렇게 수반돼서 올라가는 형태가 아니고 거래량은 이제 적어지는 형태로 계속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갤럭시 비티씨가 분석을 한 내용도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의 지금 이제 차트 두 가지 유형들을 지금 보고 있는 건데요. 과거에 이천십칠 년도 지금 차트를 보시면 음, 요게 이제 그 가격의 조정과 그리고 알에스아이를 비교한 겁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상대 강도 지수라고 하죠. 이 알에스아이가 지금 과거에 이 조정이 보였을 때 보통 이 오십 선, 이 오십육 선이죠. 지금 사십팔 선인가요? 이쪽 부근, 그러니까 거의 오십 선입니다. 그래서 이 부근에 도달하는 형태가 보통은 나오고 나서 이제 조정이 마무리가 되고 다시 이제 상승하는 흐름들이 반복이 좀 됐었어요. 이때에도 한 번 더 또 찍었죠. 그래서 요때 한 번 찍고 요때도 한 번 찍고. 그래서 지금 형태가 어, 어, 요게 이제 그 삼 일봉으로 본 거야. 삼 일봉으로, 삼 일봉으로 봤을 때 지금 이천십구 년도에도 지금 오십 선까지 이제 내려온 상태예요. 오십육 선. 그래서 음, 이 저점인 사십팔 정도까지 이제 그 도달을 찍고 다시 올라가는 형태가 나올 가능성을 지금 염두에 두고 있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이런 조정이 나왔을 때 패턴이 이 정도였으니까 얘도 여기 조정을 받고 다시 반등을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차트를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지 안 될지는 한번 지켜봐야 되겠지만 과거적인 패턴에서는 알에스아이가 그렇게 많이 하락하지는 않았던 부분들이 있었죠. 이때는 조금 더 하락을 했어요. 이, 이때 사월이죠. 이천십칠 년 사월 정도의 조정이 나왔을 때에는 이 오십 이하로, 사십팔 이하로 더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형태가 있긴 했었으니까 이게 오로지 다 맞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 신빙성이 조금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 부분에서는. 근데 한 두 번 정도는 이렇게 찍었으니까 한 번 더 이런 부분을 보는 거죠. 통계적으로. 자, 그리고 비트코인 전체 공급량 중 팔십오 퍼센트가 지금 유통 중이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희소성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블록체인 데이터를 인용해서 일일 천칠백팔십오만 번째 비트코인이 발행됐다라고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의 총 발행량이 이천백만 개로 제한되어 있고요. 현재 약 삼백십오만 비티씨가 남아 있다고 합니다. 어, 블록체인 분석업체 체이널리시스에 따르면 이천십칠 년 기준 전체 공급량 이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사백만 비트코인은 프라이빗 키 분실 등으로 이미 사장된 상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유통될 수 있는 총 액수, 그러니까 총 그 비트코인은 천칠백만 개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발행이 된다고 해도 천칠백만 개만 유통이 될 수 있는 거고, 지금 사장이 된 비트코인 프라이빗 키 분실이 돼서 더 이상 쓸 수 없는 비트코인이 사백만 개나 돼요. 그러니까 그만큼 희소성이 이제 높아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이천백만 개가 전체가 지금 시장에 풀린 것도 아니고 아직 삼백십오만 개가 더 나와야 되고요. 어, 그런데 지금 유통하는 물량은 지금 이것보다 채굴된 양보다 더 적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면 이제 비트코인의 희소성이 얼마나 앞으로 더 있을지 이런 것들도 예상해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삼성전자의 미래를 탐험하는 삼성넥스트의 블록체인 투자 포트폴리오는 무엇일까라는 기사인데요. 어, 제가 이제 삼성에 대해서 좀 살펴봤어요. 이번에 삼성 갤럭시 S 그 텐인가요? 그쪽에 이번에 이제 출연하면서 암호화폐 지갑을 넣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삼성이 블록체인과 이 암호화폐 쪽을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구나라고 할 수 있는데, 그게 이제 미국 법인, 삼성전자의 미국 법인을 통해서 그 부분을 조금 살펴보고 있습니다. 있습니다. 그 삼성 넥스트라는 건 삼성전자의 이제 해외 투자 유닛인데요. 어, 삼성 넥스트의 주요 지배주주가 삼성 리서치 아메리카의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미국 법인을 백 퍼센트 지배하고 있어요. 결국에는 삼성전자의 백 퍼센트 증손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되는 다음의 사업들을 투자하는데 굉장히 중요한 사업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삼성 넥스트에서 도대체 어떤 투자를 하고 어떤 전략을 짜고 있는지가 앞으로의 삼성의 행보, 삼성과 그 블록체인 그리고 암호화폐 관련 산업에 어떤 투자를 할 것인지가 이제 주요적으로 우리가 봐야 될 부분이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삼성 넥스트에서 투자한 세 곳에 대한 기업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데퍼랩스라는 기업이고요. 두 번째가 케이젠 네트워크, 그리고 에이치와이피알, 이렇게 세 가지 기업이 나와 있습니다. 이 기업들은 지금 보시면 데퍼랩스 같은 경우는 인기 게임인 크립토키티의 개발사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유명한 블록체인 게임이죠. 그래서 실제 이 크립토키티의 인기는 진짜 어마어마했기 때문에 이 게임 개발사로서, 블록체인 개발, 게임 개발사로서 가장 흥행했던, 가장 성공적인 사례가 이제 데퍼랩스라는 기업이죠. 그래서 이 기업과 또 엔비에이하고도 손을 잡고 지금 농구 게임도 만든다고 하고 있죠. 그래서 데퍼랩스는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요즘에. 매출이나 이런 것들은 정확하게 아직 모르겠지만 전체적으로 지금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상태, 요 형태고요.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케이젠 네트워크라고 해서 이천십팔 년도에 시작된 스타트업 네트워크, 네트워크 그 케이젠 네트워크라고 하고요. 이제 암호화폐 지갑을 만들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지갑 전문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 케이젠 네트워크라는 부분들도 이제 주요적으로 신경을 봐야 되겠죠. 그리고 에이치와이피알, 에이치와이피알은 이제 전사적으로 공유되는 비밀과 패스워드를 없애도록 설계된 인증 플랫폼을 개발하는 스타트업입니다. 이 업체에도 투자를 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총 이렇게 세 가지 업체에 이제 투자를 했는데요. 전반적으로 지금 삼성이 무엇을 생각하고 투자를 하는지 대략적으로 그림이 그려져요. 이 세 가지 업체만 봐도. 첫 번째 게임이죠. 중요한 블록체인 게임 개발 업체에 들어가서 지금 이 게임 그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업체에 투자를 하는 부분은 아무래도 삼성의 지금 그 휴대폰과 연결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그 갤럭시와 연결되어서 이 많은 그 중요한 어플 중에 하나가 이제 게임 어플이잖아요. 근데 게임과 관련된 투자들을 첫 번째로 생각을 하는 것 같고, 두 번째도 결국에는 이 암호화폐 지갑이죠. 결국에 지금 갤럭시 에스텐에 이제 암호화폐 지갑이 들어갔다라는 거, 그 자체가 암호화폐 지갑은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어, 이 업체에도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인증. 인증 부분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인증하는 게 굉장히 어, 까다롭고 불편하잖아요. 우리가 보통은 어디에 로그인을 하거나 패스워드 때문에 우리 항상 패스워드 바꿔라, 뭐 패스워드에 특수문자 넣어라, 뭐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자주 뭐 삼 개월마다 바꿔라 이러는데, 사람들이 그걸 왜 귀찮게 계속 바꿔야 하는 거냐 하는 거죠. 그리고 그 비밀 된 키워드를 보통은 그 서버, 중앙 서버에 저장을 합니다. 어, 그 중앙 서버에 저장을 하게 되면 그게 해킹당하면은 한 번에 다 날아가는 거거든요. 모든 비밀번호가 다 누설되는 거고 그 비밀 보장이 안 돼요. 그래서 보안 자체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그 보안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은 결국엔 블록체인. 그래서 각자 개인 유저가 그 비밀 암호들을 이제 그 가지고 있고 그것들을 블록체인으로 체인으로 연결시켜 가지고 그 보안성을 확실하게 키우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에이치와이피알 같은 경우는 이제 그런 업체라고 보시면 되고, 어, 이 업체를 고른 이유도 결국에는 인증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어, 지금 전반적으로는 이제 휴대폰과 관련된 내용들이 주요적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갤럭시에서도 이제 그런 부분들을 사용할 것으로 보여지고, 앞으로 이런 투자 회사를 통해서 앞으로 블록체인 쪽에 조금 더 이제 업그레이드된 서비스들을 내놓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미국의 트럼프 관세 폭풍 비트코인 랠리 촉발 촉매될까라는 기사인데요. 어, 지금 이제 바이낸스 리서치의 트위터를 인용해서 보면 골드 이 점 영으로 불리는 비트코인은 최근 비트코인 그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폭풍 이후 여러 안전 피난처 자산과 함께 랠리를 보이고 있다. 무역 전쟁은 계속 비트코인 가격 상승의 촉매제가 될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보시면 어, 차트를 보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은데요. 이 바이낸스 리서치에서 나온, 어, 연구 자료입니다. 보고서인데요. 지금 이 트럼프가 트윗으로 이제 그 중국의 관세 폭탄, 이제 관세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 시작한 이후부터 가격의 흐름들이 완전히 그 자산의 가격들이 완전히 그 변동이 됩니다. 가장 지금 수혜를 받았거는 받은 건 지금 비트코인이에요. 이 차트로 보자면 비트코인이 가장 크게 가격 상승이 왔고 어떤 자산보다도 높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금이죠. 금의 가격도 상당히 많이 상승을 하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이제 삼 위 정도가 이제 엔, 일본의 엔화가 이제 안전자산으로서 계속 유지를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그 여기는 이제 채권, 채권 십 년물이죠. 그래서 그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이제 그 다음 뭐 이런 식으로, 그리고 스위스 프랑, 스위스 프랑도 이제 그 다음으로 이어지고 있죠. 그래서 보통 이제 안전자산이라고 여기는 그런 자산들이 보통은 어, 상승세가 있거나 조금 안정적으로 가격을 유지하는 흐름들을 보여줬고요. 그리고 이제 조금 위험자산, 위험자산으로 지금 그 여겨지는 것들 보면은 그 차이나, 아, 중국 위엔화가 있고요. 그리고 다우존스 산업평균, 그리고 나스닥 백, 그리고 에프티에스 차이나 에이 오십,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역시 중국과 관련된 부분이죠. 그리고 유에스 오일, 그래도 그 오일 부분들도 상당히 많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경기가 이제 하락하면서 오일에 대한 수요도 이제 낮아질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가격적인 전망치가 위험자산으로서 굉장히 크게 하락을 하는 부분이 있었고, 오히려 비트코인은 그 이후로 가장 크게 상승을 하는 흐름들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걸 이제 비교 분석을 하면서 결국에는 오히려 이런 혼란한 상황, 경제가 혼란한 상황이나 어, 이런 이제 관세 폭풍 이런 것들이 몰려왔을 때 오히려 비트코인은 안전자산 축에 끼게 되고 가장 큰 수익률을 보여주었다라는 걸 결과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레저엑스 상품, 그 선물 상품 출시를 못했다라는 내용인데요. 미국 비트코인 선물 경쟁이 다시 원점이 됐다라는 기사입니다. 어, 최근에 레저엑스가 지금 비트코인 선물 상품을 출시했다라는 기사가 나와서 이런 부분에 이제 저도 그 전달을 해드렸는데, 정말 놀랍게도 이 부분이 이제 사실과 다른 걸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 상품 출시를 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하루 만에 입장을 바꿔서 한 발 물러났어요. 그리고 상품 출시를 위한 규제 당국의 승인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도대체 무엇이 문제였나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지금 백트나 다른 업체들 에리스X를 제치고 먼저 출시를 했다라는 발표를 먼저 레저X에서 했어요. 근데 이걸 보니까 레저X와 이 씨에프티씨 간, 그러니까 이 규제를 하는 기관이죠. 이 상품 선물 거래 위원회에서 비트코인 선물 상품을 아직 승인하지 않았는데 레저X는 이 승인한 걸로 오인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상, 파생상품 청산기관 심사 기간이 있는데 최대 백팔십 일로 이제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레저엑스는 지난 십일월 팔일 날 파생상품 청산기관 신청서를 제출을 했고 승인을 기다리고 있었던 중이었는데 씨에프티씨는 이에 대한 공식 입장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레저엑스가 이를 허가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오해가 발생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참 어이가 없는 부분이기도 하는데 이렇게 이제 보도를 내놓아서 어, 지금 서로 오해가 있었다고 하지만 이게 확인 작업도 안 하고 이렇게 하는 것들은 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좀 그 이런 오보를 또 전해드린 부분에 대해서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다시 한번 확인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명확한 전, 정보 전달을 해드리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고요. 음, 우선은 이런 정보들 어차피 좀 걸러서 들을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지금 기사라고 해서 모든 기사가 다 맞는 기사가 아니기 때문에 어, 이게 나중에 좀 번복이 되거나 이럴 경우가 가끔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기사는 한 번 더 나중에 또 확인을 해보는 작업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그 말씀드리고 싶은 건 기사 가지고 투자를 하시지는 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기사 때문에 단기적으로 사고팔고 하시면 이렇게 거짓 기사나 허위 기사들이 가끔씩 나오기 때문에 그런 기사에 낚여서 투자를 하게 되면 오히려 손실을 볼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조심해서 투자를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리플 투자했던 이제 머니그램에서 엑스래피드를 사용을 시작했다라는 보도입니다. 어, 지난달 이제 리플로부터 오천만 달러의 투자를 유치한 글로벌 송금업체 머니그램이요. 엑스알피 기반 국제 송금 솔루션 엑스래피드를 이번 주부터 사용하기 시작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알렉스 홈즈 머니그램 씨이오가 머니그램이 이번 주 초부터 리플 엑스래피드 플랫폼에서 활성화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몇 초 안에 정산이 완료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니그램의 고객이 지금 수백만 명이고요. 백이십 개 이상의 통화를 사용해서 이백 개 국가에 걸쳐 자금 수십억 달러를 이동시킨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플과의 파트너십으로 자사 강점이 더욱 부각될 것이다 라고 덧붙이고 있어요. 그래서 엑스래피드가 이제 제대로 활용이 이제 될 것으로 보여지죠. 지금 리플에서 투자를 당연히 했기 때문에 이 엑스래피드를 사용 안 하면 안 되죠. 리플에서 가장 크게 밀고 있는 게 지금 엑스래피드이기 때문에 그 투자한 이제 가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열심히 아마 엑스래피드를 사용하지 않을까. 그러면 당연히 엑스알피 사용도도 당연히 늘어날 것으로 이제 보여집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고요. 어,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다음에도 또 유용한 정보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에 관련된 정보들 참고사항일 뿐이고 조언이 아니니 투자하실 땐 여러분들 스스로 꼭 판단하시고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